안녕하세요. 마음동행 7번째 시간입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약속을 했었죠. 이제는 수요일 밤 9시에 업로드 한다고 말이에요. 마음동행 방송이 들쑥날쑥해서 시간을 정하게 됐습니다. 저도 여러분들과 약속을 지키기 위해 마음동행 방송에 더 힘쓰려고 합니다. 이제 수요일 밤 9시에 마음동행에서 만나요. 오늘은 제 사연을 이야기할까 합니다. 최근 고민이 하나 생겼거든요. 시어머니 말 때문에 혼자 끙끙댔습니다. 저희 시어머니께서는 제가 일을 하는 동안 육아를 맡아주고 계십니다. 시어머니께서 계셔서 라엘 대표로 일할 수 있었고 참 감사하죠. 하지만 육아를 하는 상황에서 시어머니와 육아 방식과 가치관이 달라서 부딪히는 일이 많이 생기더라고요. 시어머니께서는 옷을 왜 이렇게 입혔니? 조끼 좀 입어라. 추워 보인다. 이유식 먹일 때는 입 좀 자주 닦아줘라. 입 주변이 빨개졌구나. 얼마나 따갑겠니? 오늘은 이유식 농도가 묵더구나. 다음부터는 농도를 잘 맞춰봐라. 시어머니께서 하나하나 지적하시면서 뭐뭐 해라 라는 말을 많이 하시니까 스트레스가 쌓이더라고요. 내가 알아서 하는데 해라 라는 말 좀 안 하셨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이 굴뚝 같았죠. 친정 어머니 같으면 엄마, 내가 알아서 잘 할 테니까 그런 말 좀 계속 하지 마요 라고 말했을 텐데 시어머니라서 차마 그런 말은 하지 못했습니다. 아이들 육아에 있어서 예민하셔서 이런저런 사항들을 제가 요구를 많이 하셨습니다. 저도 육아 때문에 힘든데 제 마음을 이해 못하시고 아이들만 생각하는 것 같아서 서운하기도 했습니다. 그 말에 스트레스를 받다 보니 뭐뭐 해라 라는 말에 예민해져서 그런 말이 나올 때면 마음이 답답하고 더 힘들어졌습니다. 사람들과 관계에 있어 감정을 표현하고 소통하는 게 중요하다고 강의를 하면서 정작 제 자신이 그러지 못하고 있었던 거죠.
마음속에는 어머니에 대한 서운함이 가득한데 겉으로 웃으면서 아무렇지도 않은 척하는 게 죄책감이 들더라고요. 앞으로 어머니와 합가하는 것도 생각하고 있는데 어머니와의 관계를 잘 풀지 않으면 더 힘들어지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용기 내어 저는 어머니께 카톡으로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어떻게 하면 기분 상하지 않으시고 있는 마음을 그대로 받아들이실 수 있을까? 이것에 대해 많이 고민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냈습니다. 어머니, 날씨가 너무 화창하죠? 어젯밤에는 잘 주무셨어요? 큐티를 하면서 어머니 생각이 나서 녹음을 해봤어요. 책을 보시기에 아무래도 힘드실 것 같아서 매일 성경 큐티 하루 묵상을 녹음해서 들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제 제가 감사하면 달라지는 것들이란 제목의 책을 봤어요. 앞으로 가족들에게 매일 감사함을 표현해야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머니께도 제대로 표현을 못한 것 같은데 감사한 게 정말 많은데 말이죠. 제가 직장 나갈 때 육아 도와주시고 먹을거리 사다 주시고 건강 챙기라고 건강식품도 잘 챙겨주시고 그때그때 감사함을 적극적으로 표현했어야 했는데 제대로 표현하지 못한 게 마음에 걸렸어요. 앞으로는 표현 많이 할게요. 어머니께서 아무래도 제가 며느리다 보니까 눈치 볼 때 많으시죠? 어머니와 같이 살면서 부탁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아마 살림하는 데 있어서도 생활적인 면에서도 서로 가치관이 달라서 의견 차이가 생길 수 있어요. 제가 살림이나 육아 면에서 많이 부족한데 어머니께서 제 눈치를 보느라 말씀 못하시고 넘어가신 부분도 있으신 것 같아요. 가끔 뭐뭐 해라 라고 말씀하시는 부분이 있는데 네 라고 제가 대답해야 했는데 변명과 핑계를 댈 때도 있었죠. 생각해보니까 제가 뭐뭐 해라 라는 말에 민감하게 반응했던 것 같아요. 독립적인 스타일이라서 스스로 하는 것을 좋아하거든요. 제가 막 무언가를 하려 했는데 누군가 뭐뭐 해라 라고 하면 하고 싶은 마음이 사라지고 변명과 핑계에 방어의 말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연륜에서 우러나서 제게 도움이 되는 말씀일 텐데 어머니께서 서운하실 때도 있으셨죠? 죄송해요. 제가 뭐뭐 해라 라는 말에 예민한 것 같아서 어머니께서 제 부족한 부분을 지적하고 충고하실 때 뭐뭐 해라 라는 말 대신 뭐뭐 하면 좋겠구나, 뭐뭐 하면 어떻겠니, 뭐뭐 하자 라는 말로 바꿔주시면 어떨까요? 그러면 제가 받아들이고 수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서로의 마음속에 서운했던 것 담아놓지 말고 정말 엄마와 딸처럼 이야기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사람이 완벽하지 않잖아요. 저도 어머니 눈치를 보면서 말을 제대로 못한 부분이 많은 것 같아요. 그럼 서로가 같이 살면서 불편해질 수 있잖아요. 그렇게 되기 싫거든요. 허심탄회하게 서운한 감정들은 털어내요. 참 얼마 전 제가 카네이션 선물 드렸을 때 비싼데 왜 샀냐고 하셨을 때 좀 서운했어요. 꽃 좋아하실 어머니 생각하면서 기분 좋은 마음으로 샀는데 필요 없다고 하시니 선물 받으실 때는 돈 생각하지 마시고 기쁜 마음으로 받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어머니의 마음이 꽃과 같이 늘 향기 나길 바라는 마음이에요. 어머니 제 마음 아시죠? 사랑하고 어머니께서 저의 어머니라서 감사합니다. 이 문자에 어머니께 이렇게 답장이 왔습니다. 그래, 이론적으로는 잘 아는데 실천이 안 됐구나. 구구절절 맞는 말이다. 너희들 돈 쓰는 게 아까워서 그랬단다. 꽃은 좋아하지. 아무튼 내 마음 솔직히 말해주니까 고맙다. 나 역시 힘든 인생살이 외롭다 보니까 불만스러운 어조도 있었겠지. 미안하구나. 너도 시집와서 고생 많은 거 알지. 그래도 힘내고 잘 살아라. 너는 능력자야. 이쁘고 착한. 이 답장을 받고 제 속에 있는 마음을 이야기하니 채증이 가시는 느낌이었습니다. 제 이야기를 들어주시고 받아주셔서 감사했고 한편으로 어머니께 미안한 마음도 들었습니다. 그 뒤부터는 어머니께서 제게 말씀을 하실 때 많이 조심스러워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저거 빨고 있잖아. 못 빨게 해라. 어휴, 애기 대충 키워도 되는데 내가 애기 키우는 거에 예민해서 문제지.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시어머니이기에 제게 뭐뭐 해라 라는 말을 아예 안 할 순 없죠. 그래서 말을 받아들이는 내 마음을 바꾸어 보는 게 중요하다는 생각을 했어요. 여러분도 이 방법을 사용하신다면 아마 상대방과의 갈등을 많이 줄일 수 있을 거예요. 상대방의 말을 들을 때 그대로 듣는 것이 아니고 말의 원래 의도가 무엇이었을까? 이것을 생각하며 말의 속뜻을 찾아 듣는 거예요. 얼마 전 말그릇의 저자 김윤나 씨가 경청의 기술을 이야기하면서 세 가지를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세 가지가 정말 공감이 가더라고요. 경청에 있어서 3F를 잘 실천해야 하는데 첫 번째는 팩트, 사실, 두 번째는 필링, 감정, 세 번째는 포커스, 집중이다. 즉, 있는 사실 그대로를 듣는 것이며 그 사람의 감정을 이해하고 노력하는 것이며 그 말의 속뜻을 파악하려고 집중하는 것이다. 저는 시어머니의 말을 들을 때마다 필링을 이해하면서 속뜻에 포커스를 맞췄습니다. 아기 잘 때는 무거운 걸로 푹 눌러줘라. 그래야 잘 잘 수 있어. 아, 시어머니는 아기가 잠을 잘 잤으면 하는 마음이시구나. 실제로 무거운 것을 눌러줬을 때 잘 잤지. 나에게도 도움이 되는 이야기니까 새겨 들어야겠다. 라는 생각을 하니 그 말을 반발심 없이 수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 사과 먹일 때는 반으로 가르면 씨 때문에 먹이기가 불편하잖니. 씨 없는 부분으로 이렇게 자르면 긁어 먹이기 편하단다. 이 말씀을 하셨을 때도 그 전에는 잘 먹이기만 하면 되지 방법이 뭐가 중요해. 내가 잘 알아서 하는데. 라며 불평스러운 마음이 들었을 텐데 적극적인 경청을 시도하려고 하니 아, 사과를 이렇게 먹이는 게 답답해 보이셨구나. 편한 방법이 있는데. 어머니의 말씀이 맞으니 받아들이자 라는 생각이 들었고 어머니께도 아, 그렇네요. 이렇게 하면 됐었는데 감사합니다. 라며 말을 할 수 있게 됐습니다. 많이 달라졌죠? 적극적인 경청이 어렵지만 자꾸 하다 보면 습관이 돼서 잘 할 수 있을 거예요. 저도 노력 중입니다.
우리가 사람 사이에서 겪는 갈등은 내 생각이 강해서 상대방의 말을 잘못 이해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내 입장에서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의 감정과 말의 속뜻에 집중하면서 경청한다면 갈등이 많이 줄어들 거예요. 그리고 상대방의 말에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다면 감정을 표현하고 질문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나는 그 말을 들었을 때 속상했어. 나한테 왜 그런 말을 한 거야? 라며 솔직하게 표현하고 대화를 시도한다면 오해가 풀릴 수 있잖아요. 하지만 소통하는 게 쉽지 않죠. 노력이 많이 필요하니까요. 하지만 저는 관계가 편해야 행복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소통을 위해 조금씩 노력해 보려고 합니다. 시어머니와의 관계에 있어서도 제게는 숙제와 같습니다. 하지만 갈등이 생겼을 때 지혜롭고 현명하게 잘 풀어나가려고 계속 노력할 거예요. 오늘의 명언은요. 갈등을 풀기 위해 적극적인 경청이 필요하다. Fact, Feeling, Focus. 사실과 감정, 속뜻에 집중하면서 듣는 것이 적극적인 경청이다. 여러분도 시어머니와 갈등을 겪고 있는 분 많지 않나요? 시어머니 때문에 어떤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지도 궁금합니다. 스트레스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함께 공유하고 서로 조언하면서 스트레스를 푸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마음동행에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께 감사의 마음으로 이벤트를 진행하려 합니다. 기간은 5월 30일까지 세 분을 선정해서 선물을 보내드릴게요. 여러분의 적극적인 참여와 성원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마음동행의 최윤정이었습니다.